망상이의 공상일지.
공상일지. 후후후, 안녕하십니까? 저는 공망상이라고 해요.
저는 하루 세 번 제 상상을 일 초 동안 현실로 만들 수가 있어요. 취미는 개미보기랑 반 애들로 망상하기.
<laughs>
애들이 사춘기라 혈기왕성하답니다.
하지만 슬프게도 제가 주인공으로 나오지 않는 영상들도 있을 거예요. 왜냐면 다른 세계관에서는 저 대신 저희 반 애들이 주인공이기 때문이에요. 오에스엠이 콘텐츠라나 뭐래나. 그치만
특명 망상이를 찾아라.
이렇게 곳곳에 제가 숨어 있으니 저를 찾아보시는 재미도 쏠쏠하실 거예요.
자기소개는 대충 끝난 것 같으니 이제부터는 더 자주 뵙도록 할게요. 그럼 이만.